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얼마 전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주장인 손흥민 선수에게 매우 충격적이고 안타까운 일이 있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분들이 놀라셨습니다. 바로 손흥민 선수를 상대로 임신했다고 주장하며 돈을 뜯어내려 한 사건입니다. 오늘은 이 사건이 어떻게 벌어졌고 관련된 사람들은 누구이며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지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사건은 손흥민 선수의 전 연인이라고 알려진 이십 대 여성 양모 씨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. 양 씨는 지난해 유월 손흥민 선수에게 태아 초음파 사진을 보내면서 자신이 임신했다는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임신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폭로하겠다며 손흥민 선수를 협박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이러한 협박을 통해 양 씨는 손흥민 선수로부터 무려 삼억 원이 넘는 돈을 받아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이 행위를 공갈 혐의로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건에는 또 다른 인물이 등장합니다. 바로 사십 대 남성 용모 씨입니다. 용 씨는 양 씨와 교제하던 중 이 임신 주장 협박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올해 삼월에는 자신이 직접 손흥민 선수 측에 접근하여 칠천만 원을 추가로 받으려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시도는 성공하지 못하고 미수에 그쳤다고 하는데요. 용 씨 역시 공갈 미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결국 경찰은 지난 오월 십사일에 이 여성 양 씨와 남성 용 씨를 체포했습니다. 압수수색을 통해 확보한 휴대전화 등을 바탕으로 초음파, 사진의 진짜 여부 등 사실관계를 집중적으로 조사했습니다. 경찰은 수사 후 이튿날인 십오일에 두 사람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했고 법원은 증거를 없애거나 도망갈 염려가 있다는 이유로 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그리고 지난 오월 이십이일 경찰은 이 사건을 검찰에 넘겼고 검찰은 현재 후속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사건과 관련하여 몇 가지 법적인 쟁점들이 있습니다. 특히 양 씨가 손흥민 선수로부터 삼억여 원을 받은 후에 임신 사실을 외부에 알리지 않겠다는 내용의 각서를 써주었다고 하는데요. 이것이 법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. 한 변호사는 방송을 통해 각서의 구체적인 내용에 따라 민사적으로 법적인 효력이 인정되는 사례들이 많다고 설명했습니다. 발설하지 않겠다, 연락하지 않겠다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면 효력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다만 기한 없이 죽을 때까지라거나 배상액이 열 배인 삼십억 원 같은 비상식적인 내용은 효력이 없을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러한 각서의 효력은 주로 민사적인 부분일 뿐 형사적으로는 공갈 협박의 증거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또한 양씨 측에서 협박이 아니라 합의를 통해 돈을 받은 것이다라고 주장할 경우 재판에서는 어떻게 판단될까요? 이 역시 변호사의 설명에 따르면 양 씨가 돈을 요구한 방식이 중요하다고 합니다. 만약 임신이나 중절 수술 등으로 인해 몸과 마음이 힘들었던 것에 대한 위자료나 합의금 명목으로 돈을 요구한 것이라면 합의로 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임신 사실을 폭로하겠다고 위협하여 상대방이 심리적인 압박을 느껴 돈을 준 것이라면 명백히 공갈죄가 성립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구속 심사를 마치고 나온 자리에서 양 씨는 남성 용 씨와 협박을 함께 계획했느냐 하는 취재진의 질문에 아니요라고 답했습니다. 반면 남성 용 씨는 손흥민 선수에게 할 말이 없느냐 혐의를 인정하느냐는 질문에 죄송합니다라고 반복해서 말했다고 전해집니다. 두 사람의 처벌 수위에 대한 예상도 나왔습니다. 남성 용 씨의 경우 혼자서 돈을 받으려다 미수에 그친 것이라면 사실 관계에 따라 집행유예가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. 다만 용 씨에게 과거에 비슷한 종류의 범죄 전과가 있거나 여성 양 씨와 범행을 함께 계획한 것이 인정된다면 더 무거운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여성 양 씨의 경우는 더 복잡합니다. 만약 임신 사실이 거짓이었거나 초음파 사진을 가짜로 꾸몄다는 것이 밝혀진다면 변호사는 죄질이 매우 좋지 않다고 볼 수 있다며 남성 용 씨보다 더 무거운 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고 예상했습니다. 손흥민 선수 측에서는 양 씨가 제시한 초음파 사진 등이 조작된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사건은 유명 스포츠 스타를 대상으로 한 범죄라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지만 그 이면에는 돈을 목적으로 타인의 명예와 약점을 이용하려는 비뚤어진 욕망이 숨겨져 있습니다. 또한 온라인상에서 벌어지는 관계와 금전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. 검찰 수사를 통해 이 사건의 모든 진실이 명확하게 밝혀지고 관련자들이 합당한 법적 책임을 지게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 전해드린 손흥민 선수 관련 임신 주장 협박 사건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? 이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온라인 관계나 금전거래 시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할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 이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이러한 범죄를 예방하고 경각심을 가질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, 앞으로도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슈들과 그 진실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